안녕하세요, 후라이남입니다. 최근 엄청난 폭염이 와 닥쳤습니다. 평균 온도가 삼십육 도에서 삼십칠 도에 육박하고 있습니다. 그만큼 햇빛도 강해지고 자외선도 엄청나게 강하다는 뜻인데요. 아, 이 뜨거운 여름철, 그렇다고 러너인 우리들이 안 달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? 하지만 안전을 위해서 또 건강을 위해서 장비들은 꼭 챙겨서 건강 유의하셔서 달리기를 하시기를 바랍니다. 특히 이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고글 같은 경우에는 여름철 겨울 상관없이 저 같은 경우에는 사계절 내도록 쓰기는 하지만 특히 여름에는 꼭 착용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자외선을 직접적으로 눈에 많이 받을 경우에 백내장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. 그리고 시력이 저하될 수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꼭 고글을 착용을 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. 고글은 패션 아이템이라기보다는 사실 필수 아이템이 아닌가 싶습니다. 아, 고글이 필수 장비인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 이유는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자외선으로부터 내 눈을 보호해 주기 때문입니다. 어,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겠죠. 시력 감퇴가 있으면 안 되니까요. 건강하기 위해서 하는 운동인데 건강을 해치게 되면 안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이물질이나 벌레가 들어가는 것을 방지를 해줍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에 이 주로에서 날파리 이런 게 굉장히 많이 입으로 들어오거든요. 그리고 눈으로도 그게 들어간 경험도 몇 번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고글을 띄고 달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고글을 쓰면 뭔가 프로러너의 냄새가 납니다. 냄새가 나요. 고글을 쓰고 있으면 왠지 잘 달릴 것 같아요. 포스도 생기고, 그리고 내 외관이 멋있어졌다는 착각에도 빠지게 되고요. 여러모로 어, 코디하기도 좋은 그런 아이템이 고글이기 때문에 고글은 선택 장비가 아닌 필수 장비라고 생각을 합니다. 눈에 대한 안전, 그리고 패션까지 모두 다 갖춘 장비죠. 하지만 이 고글도 브랜드들은 굉장히 고가인데요. 특히 러너들이 가장 좋아하는 백 퍼센트 어, 제품들은 상당히 고가고, 또 오클리 제품, 루디 제품들도 전부 다 고가입니다. 그래서 고가의 제품들을 사기가 조금 망설여질 때가 있는데요.
어, 그럴 때 쓰기 좋은, 제가 또 가성비 좋은 어, 고글 제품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이 제품은 제가 러닝 처음 시작할 때부터 어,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계속 쓰고 있었던 고글인데요. 바로 락브로스의 제품들입니다. 이 락브로스라는 회사가 어, 사이클과 관련된 용품을 만드는 회사인데, 와, 고글이 정말 가성비가 좋더라고요. 비싼, 비싼 고글의 경우 어, 흠집이 날 수도 있고 잊어버릴 수도 있고 그래서 약간은 걱정이 될 때도 있는데요. 어, 그럴 때 이 가성비 좋은 이런 고글을 쓰면서 부담 없이 어, 눈에 시력도 보호하고 이렇게 멋도 챙길 수 있는 게 이 락브로스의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. 일단 디자인도 심플하고요. 무엇보다 가볍고 그리고 맵시도 있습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가격이 <laughs> 가성비가 진짜 미쳤습니다. 요번에 제가 또 팔월달 알리익스프레스와 협업을 통해서 처음 또 락브로스, 이 가성비 좋은 락브로스 고글을 소개해드리게 되었는데, 아마 만원대에 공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와, 대단합니다. 대단합니다. 요번 팔월 이벤트 때에는 계속 이때까지 진행했었던 신발들 외에 스마트워치, 그리고 고글, 심박계, 그리고 트레일 러닝 베스트, 트레일 러닝화 해서 조금 더 우리 러너분들을 위한 품목을 어, 넓혔습니다. 요번 이벤트는 정말 어, 개인적으로 참 좋은 이벤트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또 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 첫 번째로 이제 이 락브로스 고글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. 많은 기대 또 해주시고요. 락브로스 고글 같은 경우에는 어, 알리를 조금 해보셨던 러너분들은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. 가성비가 좋은 브랜드로 정말 소문이 많이 나 있기 때문에 아, 저 역시도 굉장히 오랜 기간 착용을 해서 잘 알고 있는 브랜드였고, 요번에 또 함께 하게 돼서 어, 그리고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소개해 드릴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. 또 계속해서 주행을 해보면서 느낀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락브로스 고글 끼고 주행을 하고 있는데요. 장점 몇 가지가 바로 눈에 띕니다. 일단 첫 번째 장점은 가성비적인 가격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. 그 가격을 가졌음에도 어, 유브이 프로젝트가 된 렌즈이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이 잘 돼요. 지금 보면 제가 해를 정면으로 바라보고 있는데도 잘 되는 느낌이 듭니다. 그리고 확실하게 가려주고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경량성입니다. 가벼워요. 백 퍼센트랑 비교해도 무게감이 가벼운 편에 속합니다. 엄청나게 가볍고, 그리고 흔들림, 고글이 러닝을 할 때 아래 위로 흔들리면 굉장히 불편하거든요. 어, 그런 느낌도 없습니다. 어, 이 정도면 정말 가성비 좋은 고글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뭐 백 퍼센트 오클리 뭐 이런 제품들보다 뭐 기능상으로 굉장히 뭐 뛰어나다 이런 말은 할 수가 없겠지만, 가격 대비해서 고글이 가지고 있어야 할 기능들은 다 가지고 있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. 락브로스와 러닝을 잠깐 해보았고, 이제 백 퍼센트 스피드크래프트와 함께 러닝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어떤 비교 차이점이 있을지 지금 바로 갈아 껴보겠습니다. 백 퍼센트 스피드크래프트로 안경을 교체했습니다. 와, 벌써부터 이 어깨 벌어진 거 보이시죠? 약간 안경을 교체하자마자 자신감이 생겼어요. 왠지 더 잘 달릴 것 같은 플라시보 효과를 느끼고 있습니다. 고글의 효과가 이렇게 컸었나요? 그리고 남들이 내 안경을 자꾸 쳐다봐 주었으면 좋겠다라는 어, 그런 생각까지 지금 들고 있습니다. 이게 일단 이 백 퍼센트의 효과인 것 같습니다. 뭐 자외선 보호는 어, 아까랑 비슷한 것 같고요. 무게감도 아까 락브로스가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이었어요. 왜냐하면 이 스피드크래프트 같은 경우에는 이 알이 큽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보호되는 면적은 넓어졌지만 약간은 여기 밑에 저는 광대가 나와서 그런지 광대에 데이는 느낌이 조금 있네요. 하지만 역시 백 퍼센트는 백 퍼센트입니다. 아우, 좋아요. 일단 기분이 좋아졌어요. 어, 백 퍼센트와 러닝을 해보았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<laughs> 좋아요. 많이 쓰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. 가격만 조금 더 저렴했으면 좋았을 텐데 참 그 대목이 아쉽지만 어, 왠지 모르게 힘이 나는 플라시보 효과까지 더해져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대회나 이런 큰 내가 보여지는 게 많은 곳에서는 이 백 퍼센트를 착용을 하시고, 평상시 데일리나 이런 쪽에는 이 락브로스 가성비 좋은 제품을 같이 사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눈보호는 꼭 하셔야 되기 때문에 어떤 제품을 쓰시던지 고글은 꼭 착용을 하시는 걸 권해드리겠습니다.
그리고 마지막으로 백 퍼센트를 꼈다고 해서 플라시보 효과를 느끼는 거는 내 자신뿐입니다. 다른 사람이 볼 때에는 그냥 안경 낀 아저씨이기 때문에 너무 과한 자신감과 플라시보 효과는 자제를 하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.